When I was just
내가 학교에 다닐 때
I asked my teacher, what should I
선생님에게 물어봤죠.
Should I paint pictures? Should I sing This was a wise reply.
그림을 그려볼까요? 그 사람이 현명한 대답은 이래했어요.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거야. 염려하지 마.
The future's not ours to see.
미래를 볼 수는 없지만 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Que sera sera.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 율동 안무들이 아주 예쁘죠.
공부도 공부지만은 삶의 터전이에요.
사랑해주면은 사랑은 또 누구든 다 알잖아요. 그 사랑으로 같이 생활하면 좋겠다 하는 그 생각 듭니다.
대전에서 최초로 장애인 야간학교로 문을 열었거든요. 어, 이천일 년도에 문을 열었는데 지금 스물한 살이 되었어요. 전현직 교사님들이 정말로 헌신으로 어, 지금까지 이제 봉사해 오고 계신데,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검정고시 자격 취득, 또, 어, 어떤 학생들은 대학교 입학까지 그렇게 이제 하고 공부들 하고 있거든요. 장애가 심해갖고 이제 또 그냥 뭐 외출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이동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그런 학생들이 혜택을 못 받거든요. 음, 어려운 거예요. 사회 활동하기에. 장애인들에게 교육은 생명이다. 그런 이제 목표를 가지시고, 음, 이제 이 학교를 설립하셨죠. 장애인들도 장애인이지만은 또 옛날 어르신들은 배움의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생활체육도 있고 또 음악 시간도 있고 요리 시간도 있고 뭐 그냥 여러 가지 뭐 수제청, 수납 정리하는 뭐 이제 홀로 사는 저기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교육시키고. 개인적으로는 음, 주체적 삶이 이제 성립되는 거예요. 어, 자, 저기 자신감이 있으니까 어려운 장애인들을 위해서 봉사도 하고 있고 사회활동에 참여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참 보람을 많이 느끼죠.
오늘날은 좀 교사 선생님께서 이런 좋은 학교가 있으니까 와서 봉사활동 해달라고 이제 부탁하셔서 제일 처음에 망설였어요. 제가 여기 뭐 특수교육에 대해 한 게 아니고 그래서 망설였는데 간곡히 또 부탁을 부탁하셔서 그 나와서 이제 그렇게 해서 나오게 나게 됐는데 나와서 결국 제가 배우는 게 더 많아요. 가르친 것보다. 그 이제 수업하러 왔을 때 학생들이 이제 우리 중등부가 지금 이제 여섯 명이 하고 있는데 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간에 자리에 여섯 명이 다 왔을 때가 제일 좋아요. 제일 어, 만족해요. 한 명이 안 오면 이 학생이 왜 안 왔을까? 어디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러는데 전 학생이 다 왔을 때가 제일 기뻐요. 차근차근 하다 보니까 하나씩 알아가는 그 학생들의 얼굴이 너무 예쁘고 참 사랑스럽습니다.
또 꿈이 여기서 중학교 과정을 합격하고 고등학교도 졸업을 하고 어, 기회가 된다면은 대학교 복학까지 할 꿈이 있어요. 공부를 못 하시거나 때로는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학교를 꼭 알아서 오시면은 무조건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물어본 거예요. 그러나 다 아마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어가서 또 하나를 배우는 거예요.
내가 학교에 다닐 때
도움을 요청할 때는 내가 아시는 거죠?
선생님에게 물어봤죠.
겸손하게 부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볼까요?
오,
그 사람이 현명한 대답은 이래 했어요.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거야. 염려하지 마. 미래를 볼 수는 없지만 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케세라 세라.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 율동 안무들이 아주 예쁘죠.